여러분, 혹시 북유럽 신화 좋아하시나요? 천둥의 신 토르, 거대 바다뱀 요르문간드, 바이킹 전사들의 천국 발할라처럼 이름만 들어도 모험가 여러분들의 가슴이 뛸 만한 소재들이 가득한데요. 그런데 이 북유럽 신화, 다른 신화들과는 다르게 결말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보통 신화하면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여러 개의 개별 이야기들이 모여 이루어진 옴니버스식 구조잖아요. 그런데 북유럽 신화는 이야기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결말을 암시해둔 채 그 결말을 향해 이야기가 진행되는데요. 그렇다면 북유럽 신화는 대체 어떻게 끝났을까요? 마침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한 국내 대작 게임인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서 이 라그나로크를 주제로 한 새로운 챕터가 업데이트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7챕터 업데이트를 기념해 북유럽 신화의 결말인 라그나로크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여기 한 남자가 갑작스레 잠에서 깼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딘, 북유럽 신화의 최고 신이자 신들의 땅 아스가르드의 수장이었죠. 방금 전까지도 너무나도 생생하고 끔찍한 악몽을 꿨던 그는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일어나는데요. 그는 자신이 꿈속에서 봤던 것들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꿈속에서 본 것은 바로 이 세상의 종말, 라그나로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태초의 신이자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였기에 심혈을 기울여 이 세상을 창조했고 또 평화롭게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세상이 곧 망한다니, 정말이지 그것은 자신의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물론 그가 본 것은 그저 꿈이었으니 다른 이들 같았으면 단순한 악몽으로 치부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본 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예언이었습니다. 왜냐면 그는 오래전 지혜의 샘에 자신의 한쪽 눈을 바치는 대가로 미래를 볼 수 있는 지혜를 얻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딘은 꿈속에서 본 장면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펜리르의 날카로운 이빨들이었습니다. 펜리르는 여러 개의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거대 늑대였는데요. 반은 아름다운 여성, 반은 해골인 여자아이 헬, 독을 내뿜는 거대 바다뱀 요르문간드와 함께 로키와 앙그르보다 사이에서 태어난 세 괴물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들의 아버지인 로키는 꾀가 많고 장난기가 가득해 언제나 말썽을 일으키는 신이었고 어머니 앙그르보다는 서리거인이었죠. 로키의 세 아이들은 비록 괴물이긴 했지만 로키의 아이들이었기에 아스가르드의 신들과 거리낌 없이 어울리며 함께 자랐습니다. 하지만 오딘은 꿈속에서 이 세 괴물들이 아스가르드의 신들을 전부 죽이고 세상의 종말을 가져오는 장면을 본 뒤로 이들을 더 이상 친구로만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오랜 고심 끝에 오딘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이 세 괴물들을 붙잡아두기로요. 그래서 오딘은 신들을 시켜 이 세 괴물들을 아스가르드로 잡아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괴물들이 아스가르드에 도착하자 괴물들은 놀라운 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들 중 가장 문제였던 것은 거대 늑대 펜리르였습니다.
신들은 펜리르를 온갖 밧줄과 사슬들을 동원해 묶어두려 했지만 매일같이 불어나는 그의 몸집을 묶어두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들은 난쟁이들에게 부탁해 절대 끊을 수 없는 끈인 글레이프니르를 만들어 왔죠. 하지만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펜리르는 당연하게도 글레이프니르에 묶이는 것을 거부했는데요. 그러자 신들은 펜리르에게 글레이프니르에 묶인 뒤 끊어낼 수 있겠나며 내기를 걸어왔습니다. 신들의 반응이 다소 이상하긴 했지만 그동안 친하게 지내왔던 이들이었기에 펜리르는 흔쾌히 내기에 응했고 글레이프니르의 몸을 감았습니다. 그러자 그때 글레이프니르가 펜리르의 몸을 옥죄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이것이 신들의 속임수였다는 것을 깨달은 펜리르는 오딘을 향해 온갖 저주를 퍼붓기 시작했죠.
내 언젠가 오딘 니놈과 니놈의 자식들을 전부 다 잡아먹고야 말겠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펜리르는 글레이프니르에 영영 묶이고야 말았습니다. 오딘은 펜리르에 이어 요르문간드와 헬도 처리했습니다. 거대 바다뱀 요르문간드 또한 펜리르처럼 계속해서 몸집이 커지자 오딘은 그를 인간들의 땅인 미드가르드 바다에 가둬놓았습니다. 그러자 요르문간드는 바닷속의 물고기들과 인간들의 배들을 잡아먹으며 몸을 키웠죠. 그런데 요르문간드는 몸집이 어찌나 커졌던지 미드가르드 바다 전체를 감싸고도 남아 머리가 자신의 꼬리에 닿을 정도였습니다. 반대로 오딘은 헬에게는 꽤나 관대했는데요. 망자들에게만 관심을 보이던 헬에게는 오히려 저승을 다스리는 여왕의 자리를 내주어 그곳에 살게 했습니다. 헬이 저승의 여왕이 되자 북유럽 사람들은 저승을 헬이라고 불렀는데요. 헬은 니플하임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차갑고 축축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개가 자욱하고 음산한 지옥의 광경을 오딘에서 특히 잘 살렸더라고요. 니플하임은 화염으로 뒤덮인 땅 무스펠하임과 함께 태초부터 존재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두 땅은 심연 긴눈가가프에서 탄생한 땅이었는데 이 긴눈가가프를 통해 수많은 거인들과 괴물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동시에 니플하임은 태초의 거인 이미르와 암소 아우둠라 그리고 오딘이 태어난 곳이기도 했습니다. 여튼 헬까지 저승에 가둬둔 오딘은 비로소 종말의 위협을 전부 막았다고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뜻밖의 곳에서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이 세 괴물들의 아버지 로키에게서 말이죠. 그는 자신의 자식들이 억울한 대우를 받게 되자 아스가르드의 신들에게 앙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일이 있은 지 한참 뒤인 어느 날 오딘의 아들 발두르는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바로 로키의 세 자식들이 신들을 모두 죽이고 세상을 멸망시키는 꿈이었는데요. 꿈자리가 뒤숭숭했던 발두르는 곧장 아버지 오딘에게 달려가 꿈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오래전 같은 꿈을 꾸었던 오딘은 이 꿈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세상의 끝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여행 끝에 그는 우연히 로키의 아내이자 세 괴물들의 어머니인 서리거인 앙그르보다의 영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오딘을 마주친 앙그르보다는 곧 그에게 끔찍한 저주를 내렸는데요. 바로 자신의 세 자식들이 세상에 멸망을 가져올 것이며 오딘의 아들인 발두르가 곧 죽을 것이라는 저주를요. 그리고 그 저주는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앙그르보다의 저주대로 로키가 발두르를 죽였던 것이었는데요. 바로 발두르의 형제이자 장님이었던 호드를 속여서 말이죠. 그러자 화가 머리끝까지 난 신들은 로키를 붙잡아왔습니다. 그리곤 너도 한번 똑같이 당해보라며 로키의 또 다른 아들들이었던 발리와 나르피를 죽인 뒤 나르피의 창자로 로키를 꽁꽁 묶어버렸는데요. 온갖 잔꾀와 요술을 부릴 줄 알았다는 로키였지만 그조차도 자기 아들의 창자로 만든 밧줄을 끊지는 차마 못했습니다. 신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로키의 머리 위로 독사가 계속해서 독을 떨어뜨리게 만들었는데요. 독이 머리에 떨어질 때마다 로키는 엄청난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그런데 그 몸부림이 어찌나 심했던지 대지가 마구 흔들려 미드가르드의 인간들은 이 진동을 지진이라고 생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 어느 날 정말 라그나로크가 도래하고야 말았습니다. 라그나로크가 시작되자 긴 겨울이 찾아왔고 해와 달이 모두 사라져 끝없는 어둠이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인간들은 엄청난 굶주림에 시달리기 시작하더니 이윽고는 끊임없이 서로를 죽이고 근친상간까지 저지를 지경에 이르게 되었죠. 그런데 재앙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긴 겨울이 끝나자 이번에는 온 세상을 뒤흔드는 거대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 지진은 어찌나 강했던지 결코 끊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펜리르의 글레이프니르와 로키를 묶어둔 창자까지 끊어버리고야 말았는데요. 자유의 몸이 된 로키는 곧바로 아스가르드에 쳐들어갈 군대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자식들인 펜리르와 요르문간드, 헬을 불러왔고 화염의 땅 무스펠하임에서 태초의 불꽃 거인 수르트를, 거인의 땅 요툰하임에서는 서리 거인들을 불러보았습니다. 그리곤 아스가르드로 쳐들어갔는데요. 오딘 또한 아스가르드의 신들과 발할라의 인간 전사들까지 전부 모아 이들에게 대항했죠. 전투가 시작되자 종전의 그 어떤 전쟁보다 격렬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불꽃거인 수르트의 불의 검에 프레이가 찔려 죽고 말았습니다. 또 토르는 요르문간드를 무찔렀지만 전투 후 사망했으며 무지개의 신 헤임달은 로키와 전쟁의 신 티르는 지옥의 파수견 가름과 싸우다 넷 모두 전사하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오딘은 펜리르와 맞서 싸우다 잡아먹혔는데요. 이를 본 오딘의 아들 비다르가 펜리르의 턱을 칼로 찢어 죽이며 아버지의 복수를 되갚았죠. 와, 수르트와 요르문간드를 보니 신들의 싸움이 정말 격렬했을 것 같은데요. 이 둘을 오딘에서 정말 잘 구현해놨네요.
이 같은 오랜 싸움의 결과 아스가르드의 신들과 로키의 군대 양쪽 모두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살아남은 이들이 있었지만 불꽃거인 수르트가 불의 검을 휘둘러 살아있는 모든 것을 불태워버렸는데요. 수르트의 불길이 어찌나 거셌던지 전투에 참전한 전사들은 물론 온 세상이 다 불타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심지어는 세상을 지탱하던 거대한 나무인 위그드라실까지도요. 위그드라실이 쓰러지자 위그드라실이 지탱해주던 육지들은 전부 바닷속에 잠겨버렸고 세상은 그렇게 멸망해버렸습니다. 모두가 죽고 세상이 멸망하면서 라그나로크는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곤 얼마 후 세상에는 새 땅이 솟아나는데요. 생존한 몇몇 신들과 살아남은 두 명의 인간 남녀가 다시 번성하면서 새로운 시대인 황금의 시대를 열었으니 이것이 바로 북유럽 신화의 끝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북유럽 신화의 결말인 라그나로크인데요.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신들마저 죽어버리는 이 결말이 다소 허무하게 느껴지진 않나요? 아니면 오히려 신들마저도 전부 죽어버릴 정도의 치열한 전투가 흥미진진하셨나요? 이렇게나 신선하고 재밌는 북유럽 신화. 그런데 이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한 게임이 국내에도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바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인데요. 오딘은 북유럽 신화, 그 중에서도 특히 오딘과 로키가 대립을 이루어 싸우는 라그나로크가 그 배경인 게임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북유럽 신화를 그대로 가져온 것이 아닌 여러 판타지적 요소들을 더해 오딘만의 새로운 세계관을 재구성한 것이 큰 특징인데요. 특히 이번에 업데이트된 오딘의 7챕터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기존의 북유럽 신화에서는 그저 초반에만 잠깐 등장했다 잊혀지는 눈과 얼음의 땅인 니프라임을 오딘에서는 스토리상 중요한 공간으로 재해석했는데요. 니프라임을 아스가르드가 파괴된 이후 로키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으로 그림으로써 니프라임을 갈등의 중심지로 만든 것이죠. 이처럼 오딘은 뻔하디 뻔한 북유럽 신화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독특하고 신박한 줄거리를 갖고 있는데요. 이 덕분에 북유럽 신화를 이미 잘 아시는 모험가 여러분들조차도 게임의 스토리를 새로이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책으로만 보던 북유럽 신화의 여러 배경들과 인물들, 괴물들을 화려한 그래픽으로 구현해보는 재미까지 더했는데요. 특히 신들의 땅인 아스가르드, 거인들의 땅인 요툰하임이 잘 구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북유럽 신화를 좋아하는 모험가들이라면 그 누구라도 재밌어할 만한 오딘! 여러분들이 직접 warrior, rogue, sorceress, priest, shield maiden 중 하나가 되어 이 흥미진진한 세계로 떠나보신 건 어떨까요? 참고로 현재 오딘에서는 우리 모험가분들을 위해 7일 고급 펫 선택 상자와 댓글 이벤트를 준비해놨다고 하니까요. 해당 링크에 들어가셔서 쿠폰 코드란에 오딘 X 오랑의 판타지 사전을 입력하시고 7일 고급 펫 선택 상자를 받아가세요. 참고로 아이폰과 안드로이드의 참여 방법이 다르니까요. 모험가 여러분들의 기종에 따라 영상 설명란을 통해 참여 방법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본 영상의 댓글란에 오딘 세계관에 대한 감상평을 적어주시면 내부 추첨을 통해 에어팟 프로 2세대 구글 기프트카드 3만원을 드릴 예정인데요. 2023년 10월 24일까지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선물 받아가세요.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댓글로 남길 테니까요. 당첨되시면 꼭 답글 달아주세요. 당첨되고도 선물 못 받아가는 불상사는 막아야죠. 그럼 저는 또 다른 판타지 이야기를 찾으러 오딘의 세계로 떠나볼게요. 그럼 다들 안녕!